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 갤럭시 워치 울트라 2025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스마트워치입니다. 강력한 4G LTE 통신과 슈퍼AMOLED 터치스크린이 선사하는 선명하고 쨍한 화면은 언제 어디서나 생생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펜타코어 CPU와 2GB 램이 버벅임 없는 빠른 성능을 보장하며 64GB 내장 메모리로 충분한 저장 공간을 자랑합니다. 배터리 용량이 커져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조도 센서와 다양한 위치 기술이 정확한 위치 추적과 편리한 사용을 돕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은 티타늄 실버 색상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강화유리 2매 포함으로 내구성까지 강화되어 오랜 사용에도 걱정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화면이 쨍하고 배터리 용량이 좋아서 오래 쓸 수 있어요. 디자인이 예쁘고 버벅거림이 없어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Artlist.io.
지금 바로 이 스마트워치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